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씨지엔트리 정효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개강한 강좌는 보시는 대로 배경 오브젝트 제작의 개정판 강좌가 어, 개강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이 오브젝트 제작 강좌가 있었지만 강의가 개강된 지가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툴들, 버전들도 조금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한 변화되는 부분들, 자, 그런 부분들도 조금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개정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예제 퀄리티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순차적으로 좀 다양한 기능들을 이용을 해서 오브젝트를 어떻게 쉽게 만드는지 그런 효율적인 부분들까지 이 개정판 강좌에서는 모두 다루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 말고 조금 더 예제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다양한 예시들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레젠테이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간단한 개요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 조금 드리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오브젝트 제작 개정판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 더미를 먼저 제작을 해볼 겁니다. 더미를 제작을 해서 이 더미에 어울리는 듯한 오브젝트들을 자, high polygon object로 이제 만드는 과정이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모델링 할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효율적이고 그리고 쉽게 퀄리티를 낼 수가 있어야지 시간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점을 가져올 수가 있겠죠. 그런 팁들 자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음 페이지 넘어와서 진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원은 세 가지 단원으로 나눠져 있고 일 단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레벨의 가모델링을 제작을 할 겁니다. 자, 보통 더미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단원 같은 경우는 오브젝트의 그 high polygon, 자, 이런 오브젝트 보고 high polygon 모델링 또는 high polygon object, 자, 이런 식으로 부르기도 하죠. 그러면 이제 이 단원 같은 경우는 이런 기둥 말고 조금 다양한 예시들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학습을 하시면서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삼 단원은 real-time 데이터의 제작, 이건 이제 low polygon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low polygon을 제작을 할 때 어떤 방법으로 제작을 할 수가 있고, 자, 왜 제작을 해야 되는지 간략한 설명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일 단원부터 이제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더미라고 하는 거는 자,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이 레벨이라는 게 씬이라고도 하죠. 자, 씬을 구성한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high polygon을 만들어서 배치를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어떤 형태로 나오기가 파악하기가 힘들죠. 자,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그리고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모델링을 하는 겁니다. 자, 우선적으로는 비율이랑 스케일을 보는 게 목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구성으로 들어가고 이쪽에 단차는 어떻고 캐릭터가 흘러가는 동선은 어떻게 이동이 될 건지 뭐 이런 부분들을 다 표현을 하는 게 이 레벨이 가지고 있는 요소 중에 또 하나겠죠.
자, 그래서 더미의 그 기본 형태를 만들고요. 이런 식으로 박스가, 자, 이런 식으로 박스로 간단하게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적합한 오브젝트의 그 스케일이라든가 형태들이 나오면 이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하이 폴리곤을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겠죠. 자, 그렇게 이제 그 레벨을 제작할 때, 자, 선행되어야 할 그 과정이 바로 레벨의 가모델링, 더미 작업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서 보시면 약간 자, 일단은 기다란 구조로 이렇게 레벨을 조금 구성을 했고, 어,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자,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그 조금 다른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뭔가 이벤트가 일어날 어, 그런 장소로 조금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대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레벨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본 예제는 처음부터 난이도가 너무 어려운 예제들로 진행하면 자, 바로 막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쉬운 계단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순차적인 계단부터 진행을 해서 조금 난이도를 높여가면서 하이 폴리곤 제작하는 식으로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단원 같은 경우는 여기서 설명을 조금 마무리를 하고요. 이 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으로 high polygon object를 제작을 하는 그런 예제 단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브젝트를 만들 때 보면 문양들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문양도 제작하는 방법이 모델링으로 제작을 하는 방법이 있죠. 지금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예시가 실질적으로 맥스에서 high polygon으로 모델링해서 이거를 자, 이거를 이제 알파 이미지로 만들어서 이 알파 이미지를 실질적으로 ZBrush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공용으로 사용되는 문양을 먼저 제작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문양을 제작을 해야지 나중에 오브젝트를 제작을 하실 때, 자, 여기 있는 알파 이미지를 가지고요. 자, high polygon 모델링 제작하실 때 시간 단축이 엄청 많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이유들 때문에 여기 보시는 이 문양을 맥스에서 high polygon으로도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진 소스를 이용을 해서 제작도 할 겁니다. 여기 두 번째 있는 이 부분은 제가 사진 소스를 바탕으로 해서 이 알파 맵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사진 소스를 이용해서 문양 만드는 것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그 기본적인 예제로 보시기 편한 게 바로 이 계단이죠. 계단을 제작을 할 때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맥스에서 간단하게 모델링을 해서 가지고 와서 진행을 하긴 할 건데요. 그러면 이 각각의 블록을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 그리고 브러쉬를 통해서 이렇게 그 내려앉은 부분들, 그리고 이렇게 층이 난 부분들 있죠. 그리고 질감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순차적으로 다 진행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예제로는, 자, 두 번째 예제 설명 같은 경우는요, 벽 구조물이라 그래서 이거는 그 옆에 기둥이라든가 기둥 사이에 들어가는 이런 그 벽에 대한 구조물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물 제작을 할 때 여기 문양들, 공용 문양을 만든 것을 이렇게 유브이로 매핑을 할 겁니다. 자, 그 텍스처를 유브이로 매핑을 해서 그거를 ZBrush로 디테일 있게 뽑아내는 과정들, 그리고 이 각각의 블록은 어떻게 또 컨트롤 하는지, 그리고 이런 그 디테일한 층 부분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브러쉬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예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또 다른 예제들 보도록 할게요. 우선 여기 해당되는 그 예제들은 자, 각 예제 시간에 시작을 할 때 뭐 어떤 기능을 이용할 것이다, 그리고 어떻게 진행을 할 것이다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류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지금 이 바닥 타일, 뭐 요즘에는 Substance Designer라든가 뭐 그런 다양한 툴들 이용해서 진행을 하기도 하는데요. 자, 조금 특색 있게 만들거나 그런 타일들을 진행을 할 때는 아직까지 이 모델링을 통해서 타일 작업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양쪽 끝에 타일이 정확하게 될 때 어떻게 구성을 해야지 정확하게 타일 모델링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예제는 사각기둥 이제 high polygon 모델링 하는 그런 예제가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여기서는 대칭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그 대칭되는 구조로 브러쉬 통해서 문양도 만들어 보고요. 여기 위쪽에 있는 부분들은 그 공용 문양이죠. 여기 자, 공용 문양을 넣어서 문양들을 원하는 위치에다가 자, 배치를 또 쉽게 하고요. 브러쉬라든가 이런 질감들 추가적인 표현들을 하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 그 블록을 자르는 부분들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둥 받침대 high polygon도 제작을 하는데, 자, 여기는 원형 대칭을 이용을 해서 정형화된 문양들을 직접 sculpting하면서 제작을 해볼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블록을 컨트롤하는 것부터 자르는 부분들, 그리고 문양의 표현들, 그리고 질감, 그리고 대칭에 관련된 부분들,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학습해 가시면서 모델링 테크닉을 익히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이번에는 원형 기둥에 대한 부분들을 예제를 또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겠죠. 자, 원형 기둥 같은 경우에도요, 저기도 보시면은 모델링이 같은 오브젝트가 정확하게 원을 둘러가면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기능들, 그리고 여기 문양도 우리가 그 공용 문양에서 만들었던 거 여기다가 배치를 했던 거겠죠. 그리고 질감의 표현을 할 때 약간 갈라진 이런 갈라진 느낌이랑 도돌도돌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그 문양의 표현들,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문양 오브젝트 같은 경우는요, Insert Mesh Brush라고 합니다. Insert Mesh Brush를 통해서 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 예제는 이제 Max에서 high polygon 작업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펜스랑 철망에 관련된 오브젝트를 라인을 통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그 철망에 대한 형태들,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문양들 있죠. 자, 라인을 따라서 정교하게 생성되는 문양들, 자, 이런 것들을 조금 효율적으로 제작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넘어와서 또 추가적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제 이제 그 덩쿨을 좀 제작을 직접 해볼 건데요. 이렇게 일자로 만든 덩쿨을 이것도 라인을 이용해서 배치를 하는 건데, 이렇게 꽈줘서, 자, 이렇게 꽈줘가지고 이 철망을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부분들, 역동적인 표현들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돌 오브젝트 같은 경우는요, 이 레벨 외곽 쪽에 조금 배치를 하려고 해서 간단한 자연물 같은 것들도 제작을 해볼 겁니다. ZBrush에서 결에 대한 표현들, 자, 그리고 여기 그 사이드 쪽에서 엣지 잡는 부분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질감이라든가, 그리고 이 덩어리를 잡는 방법, 자, 그리고 섀도우 박스를 통해서 이 실루엣을 기본적으로 잡고 디테일을 잡아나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이 절벽을 또 제작을 하게 되니까요. 또 다양한 기능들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삼 단원에 대한 설명들 더 드리고 이 프레젠테이션은 마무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al-time 데이터를 제작을 한다라고 돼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low polygon이라고 하죠. 자, low polygon 같은 경우에는요, 이 high polygon은 너무 데이터가 무겁기 때문에 게임이라든가 자, 실시간 엔진에서 배경을 구현하실 때 최적화를 위한 실제 데이터입니다. 그 low polygon을 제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방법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ZBrush를 통해서 이 topology, ZBrush의 topology 기능 가지고 제작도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맥스가 가지고 있는 topology 기능으로 어, 제작을 하는데 어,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신 것들로 진행을 하실 수 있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절벽 같은 경우 있잖아요. 절벽 같은 경우는 와이어 흐름이 뭐 이렇게 정확할 필요까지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불규칙한 와이어 구조여도 상관이 없을 때는요, Decimation Master라는 걸 통해서 low polygon을 작업을 하는 방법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오브젝트가 여러 덩어리로 나눠져 있을 때, 자, 그런 부분들 고려를 해서 진행을 하니까요. 그냥 단순히 폴리곤 줄이는 게 아니라 주의를 해야 되는 부분들까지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더미를 활용하는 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 더미 만들 때 썼던 오브젝트 있잖아요. 그 오브젝트를 그대로 high polygon이랑 조금 비교를 해서 실루엣적인 부분들만 조금 잡아주고 마무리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 ZRemesher는 이제 그 인체라든가 그 와이어 흐름이 있는 오브젝트에 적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면의 그 와이어 흐름이 정확하게 있어야 되죠. 그런 부분들 고려를 해서 우리가 여기 그 가이드를 그렸던 대로 자, 이렇게 그 와이어의 흐름을 고려를 해서 폴리곤을 조금 줄여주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ZRemesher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면의 흐름이 Dynamesh로 적용했을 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오브젝트를요, 이렇게 정리를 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low polygon을 변환하는 거 말고요, Y의 흐름이 있는 오브젝트를 high polygon으로 다시 정확히 매칭시키는 과정까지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 제작 강좌에서 더미부터 high polygon 제작, 그리고 low polygon 제작까지 모두 다루고 있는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경 오브젝트 제작에 대한 개정판 강의는 이제 프리젠테이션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포트폴리오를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skill up을 위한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할 그런 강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수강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프리젠테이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